지구의 한 구석, 무설탕 젤리들이 모여 사는 마을이 있어요. 바로 키토젤리 마을이랍니다. 6개의 색을 가진 키토젤리들은 서로 사이좋게 지내고 있어요. 딸기맛 키토젤리의 이름은 키키, 레몬맛 키토젤리의 이름은 토토, 사과맛 키토젤리의 이름은 젤로, 망고맛 키토젤리의 이름은 리리랍니다. 그리고 이 키토젤리는 상득이에요. 어? 베리맛 키토젤리, 네 이름은 뭐니? 지금 금양식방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여러분이 베리맛 키토젤리의 이름을 지어주세요.